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 한양하이타워하고 재룡산업은 매수가 둘 다 깔끔하게 주고 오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수익은 다 충분히 좋습니다. 그래서 둘 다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일 관심 종목은 이화전기, stx엔진 두 종목입니다. 어, 요거는 이 황금라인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세 개로 하셔도 되고 두 개로 하셔도 되고, 손절가가 좀 깊기 때문에 만 삼천 원이기 때문에 매수가는 만 삼천팔백 원, 만 삼천사백 원 잡아드리는데, 어, 여기가 기준이 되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는 뭐 요령껏 삼분의 일을 하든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자리 만 사천이백 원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 삼천팔백 원 요 밑에는 잘 안 잡힐 거예요. 만 삼천팔백 원만 잡혀도 어, 괜찮은 자리입니다. 손절가는 만 삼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화전기, 이화전기가 사백오십 원, 사백사십 원 여기죠. 여기랑 여기인데, 어, 손절가를 원래는 여기다 잡아야 되는 게 맞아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 좀 깊죠. 워낙 급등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 삼 등분으로 잡는 게 가장 좋은 거고, 일단은 여기 오일선이 사백이십 원까지 올라오거든요. 어, 여기까지 얘가 한 번에 밀리기는 게 쉽지 않죠. 어, 워낙 강하게 올라온 테마주이기 때문에 신원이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요거 기회 주면은 한번 노려보시고요. 어, 사백이십 원에서 절반 손절 잡고, 절반 손절, 그 다음에 사백 원에다 전략 손절 잡고 보시면은 큰 무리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쉽게 잡히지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 두 종목을 보시는데, 음, stx엔진은 여기는 아마 잡힐 거예요. 만 사천이백 원은 여기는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만 삼천팔백 원이 좋은 자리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죠. 손절만 딱 잡고 보시면 되고, 둘 다 열한 시 이전에만 매수까지 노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저녁 강좌가 시작되는데, 지금이 우상향 정배열로 가는 어, 장세죠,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 집중 공격 단타가 먹히는 장세입니다. 그래서 음, 내일 전수가 나가는데 저녁 강좌로 그때 이제, 어, 집중 공격 단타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오월 십일 이제 대박주 잡는 기법, 그게 이제 내일, 어, 첫 번째 강좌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강의를 듣고 기법을 배우시면은 지금 장세에서 아마 소외 안 받을 거예요. 왜냐면, 어, 종목들이 다 우량주가 먼저 지금 움직였죠. 그래서 이게 집중 공격 단타가 우량주 편이 있습니다. 우량주 편을 내일 먼저 해드리는데, 음, 우량주들이 오늘부터 잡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하루라도 원래 빨리 해드리는 게 좋은데 내일 저녁에 좀 해드리죠. 어, 그래서 이, 저, 어, 이 기법을 좀 배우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소외 안 받으실 겁니다. 우량주하고 뭐 급등주하고 다 다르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내일부터 시작되는데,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쪽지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